여러분들 다시, 자, 유니트 십일이고요. 자, 접속 부사예요. 접속 부사. 자, 유니트 십일의 접속 부사입니다. 자, 일단 쭉 가볼게요. 자, 여기서 첫 번째, 자, 문제 일 번이고요. The letter입니다. Letter. 자, letter. 자, 일단 편지이고요. To, may, to whom it may concern 이라 그랬습니다. To whom it may concern. 자, 관계자에게 라고 얘기했어요. 자, <clears throat> We here at Forever Fitness would like to invite you to become a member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우리는 여기서 Forever Fitness라고 하는 것의 곳의 곳인데 지금 헬스장이죠. 자, 당신을 초대합니다. 당신을 왜 초대하겠습니까? 자, 멤버가 되라고 초대를 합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invite 목적 to부정사고요. 자, 그 다음에 We have the largest array of top of the line equipment in the region in a state-of-the-art forty acres facility. 자, 요거 저때 했었던 거네요. 자, 우리는 자, 가장 이제 여기 보면 자, array of라는 단, 표현이 나와요. Array of. 자, 다수, 많다라는 뜻이고요. 가장 많은 수의 top of the line입니다. 최고급의 equipment, 장비요. In the region. 자, 지역에서 가장 많은 수의 최고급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데, 자, 또 어디에서 그렇냐면 최신식 acre는 이게 그 넓이의 단위거든요. 사십 acre facility라 그래요. 사십 acre facility. 자, 에서 자, 보유하고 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음, We provide a unique feature photo zone for those, 여러분들 기억날 거예요. Who maintain a social media presence. 우리는 자, photo zone을 제공한다. 어떤 사람들을 위해서? 자, SNS 하는 사람들, maintain a social media presence. 그러니까 social media presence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photo zone을 제공을 하고요. 하는데 otherwise, 이게 이제 연결어로서 문제 나왔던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자, 뭐뭐 하지 않다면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의 내용에 대해서 전체를 부정하는 내용입니다. 어, 전체를 이제 뒤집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ll photography is not allowed on our regular gym floors without previous consent 라고 얘기했어요. 모든 사진은 자, 우리 헬스장에서 찍는 것이 허락되지 않습니다. 자, 뭐가 없이는? 사전 동의가 없이는. 그렇지 않으면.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이 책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내용이 너무 깔, 별로 깔끔하지가 않더라고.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 이걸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자, Our gym offers the largest range of fitness programs of any gym, over forty kinds 라고 얘기했어요. 자, 우리의 헬스장은 자, 그 피트니스 프로그램이에요. 피트니스 프로그램. 자, 헬스 프로그램이죠. 가장 많은 헬스 프로그램. 자, 어, 여기 of는 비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비교. 어떤 헬스장보다도 자, 얼만큼 많냐 이거예요. 얼만큼 많냐. 얼마나 많은 헬스 프로그램을 갖고 있냐. 사십 가지가 넘는답니다. Over forty kinds. 됐습니까? And all instructors and trainers are, have multiple national certifications to give you the best experience possible. 자, 우리는 자, uh, and all instructors. 자, 모든 강, 강사와 이, 이 뭐 트레이너도 강사죠. 트레이너들은 자, 뭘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 개의 국가 자격증을 갖고 있대요. 당신에게 give you, 당신에게 어, 최고의 경험을 줄 수 있는 가능한 그런 자격증을 갖고 있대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요. 자, 여기로 전화 주십시오. 뭐 하기 위해서요? 무료 상담요. 그리고 자, 일 일 무료 체험권까지 받을 수 있대요. Receive a free one day pass. We are sure you will come back. 자기가 이제 예상을 하는 거예요. 당신 우리한테 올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됐나요? 오케이? 됐죠? 여러분들. 자, 넘어가죠.
자, 이 번입니다. 자, 광고예요. 광고. 광고. 자, 요것도 어, 일단 다시 한번 선생님 정리 또 쫙 할게요. Get your, get your business noticed 라고 얘기했어요. Get your business noticed. Noticed라고 하는 이거 제목인데 당신의 사업을, 자, notice를 notice라고 하는 것은 주목하다라는 거죠. 근데 주목을 받게끔 만드세요. 이렇게 해서 noticed가 쓰였어요. 당신의 사업을 주목받게끔 만드세요. Do you have a great business but nobody seems to know? 자, 이렇게 또 문장이 이어지는데, 자, 당신 사업은 참 좋은 사업을 갖고 있는데 nobody, 아무도 모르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We can fix that? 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고칠 수 있습니다. 자, 약간 광고회사 같은 느낌은 여러분들 당연히 날 것이고 Frankfurt Media has a team of experts ready to build the right advertising strategy for your business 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기 뭐 회사가 있는데, 자, 일단 광, 전문가 팀입니다. 한번 끊고요. 어떤 전문가 팀이냐면, 자, 올바른, right, 적절한 광고 전략을 만드는 당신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오케이? 올바른 광고 전략을 만드는 전문가 팀을 여기 프랑크푸르트 미디어라는 곳에서 갖고 있어요. 자, 여기 craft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craft, 만들다라는 뜻이죠. 우리는 we will craft the perfect T V or radio commercial and get it to your intended audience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는 자, 완벽한 티비, 라디오, commercial은 광고예요. 광고를 만들고요. 자, 그것이 여기 get이라고 하는 것은 가도록 하다. 이 give라는 뜻이거든요. give. 그것이 당신이 의도하는 관객들에게 가도록 우리는 합니다. 자, 여기 연결어 넣기. 자, 접속 부사라고 지금 표현되어 있죠. Meanwhile. 자, 그동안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광고는 책임질 테니까 당신은 뭐 하셔라? You will have more time to focus on your business. 당신 사업에나 신경 쓰셔라. 이런 얘기죠. 자, 당신은 자, 당신의 사업에 집중할 더 많은 시간을 가지게 될 겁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go to today, have your advertisements ready in one week 라고 얘기했어요. 자, 오늘 여기 웹사이트 가가지고 당신의 광고가 준비되게끔 하셔라. 어떻게? 일주일 만에. 그럼 결론적으로 이 사람들은 광고를 제작하는데 얼마, 얼마의 시간이 걸린다? 일주일 정도 걸린다. 일주일 정도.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자, 삼 번입니다. 자, 이메일이고요. 자, 주제는 스케줄 어, 변경건입니다. 자, 스케줄 변경건. 자, 문제 삼 번에 자, Dear Mister Klein 이라고 그랬어요. I'm writing to let you know there has been a change in the construction schedule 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나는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 당신에게 알려주려고요. 알려주려고요. There has been a change in the construction schedule. 자, 뭘 알려준다라는 겁니까? 자, 그 공사 스케줄에 변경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려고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자, the current schedule has us booked. Booked 동그라미 치고 여러분들. 특이하단 말이죠. 이게. 특이하단 말이죠. 자, 예약된 상태가 이 booked를 동그라미 치란 말이에요. 예약된 상태가 되게끔 하다란 뜻이에요. 피피예요. 그러니까 현재 스케줄은 우리를 어떤 상태로 만들었냐 이거예요. 유월 십 일까지 예약된 상태가 되게끔 만들었어요. 됐습니까? 자, has us booked라고 했습니다. 유월 십 일까지 예약된 상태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 사람들의 작업은 유월 십 일까지 이어지는 거였는데, 자, however, 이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because of the frequent rainstorms these days 라고 얘기했어요. 자, 잦은 자, 폭풍우, 요즘 폭풍우, 그러니까 비바람 막 많이 쳐요. 잦은 이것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했다? Stop construction. Have had to. Have had to. 이건 과거형이에요. 알겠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Have had to. 우리는 뭐뭐 해야 했다? 자, 그 construction 공사를 멈춰야 했다. On those days. On those days가 가리키는 건 뭐예요? 유월 십 일 안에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결과적으로 그렇 자, 우리는 뭔가 공사가 완성이 안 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공사를 멈추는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자, 결과적으로 우리는 we were unable to finish putting up the walls 라고 얘기했어요. 우리는 뭘 못 만들었습니까? 벽을 세우는 것을 못했습니다. 벽을 못 세웠어요. 벽 설치를 못했습니다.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원래 유월 십이일, 십이일이었는데, 자, 공사 기간은 지금 미뤄졌습니다. The new estimate, estimate 뜻 물어봤죠, 그때 선생님이? 자, 예상돼, 예상하다란 뜻이고 예상되다란 뜻이야. 맞지? 예상되어지는, 추정되어지는 이란 뜻이란 말이죠. The new estimated end date, end date니까 마감일이죠. 마지막 날. 은 언제다? 유월 이십 일. I would be happy to chat 이라 그랬습니다. I would be happy to chat. 자, 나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If you'd like to discuss the schedule further 라고 얘기했어요. 자, 충분히 어, 뭐 당신이 뭐 하기를 원한다면, 스케줄에 대해서 더 논의하기를 원한다면 나는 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하나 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Question four. Information입니다. 자, 가볼게요. 자, after six months of renovation, library is happy to announce our reopening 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보수공사의 육 개월 이후에 이 도서관이 있습니다. 이 도서관은 자, 우리의 재개장, 재개장을 지금 알리게 됩니다. 됐습니까? Some new features include wheelchair accessible entrance, 자, complete with a ramp. 자, 이런 식으로 쭉 들어왔는데요. 자, 이제 보수공사를 했으니까 자, 새로운 특징은 뭘 포함하고 있냐? 라고 얘기했어요. Wheelchair accessible entrance, 여기서 한번 끊어야 돼요. 여러분들. 휠체어로 접근할 수 있는 입구를 포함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끊어야 된다. 자, 어떻게 완성된 거야? Complete with. Ramp라고 하는 것은 경사로란 뜻이야. 경사로. 경사로와 그 다음에 어, 경사로로 완성돼 있고 자, 경사로로 완성돼 있다라는 거죠. 오케이? 자, 요까지입니다. 경사로로 완성돼 있는, 자, 완성된, 자, 휠체어가 휠체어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입구를 포함하고 있고 그 다음에 and 요것도 병렬 구조입니다. 자, 포함하고 있는 게 또 하나 더 있어요. 다섯 개의 새로운 교실입니다. 다섯 개의 새로운 교실은 뭐냐면 More of our popular after-school programs라고 했습니다. After-school program, 여러분들 뜻 알겠죠? 방과후 프로그램. 자, 우리의 인기 있는 방과후 프로그램을 더 많이 자, 열 수 있는, 행할 수 있는, 개최할 수 있는 다섯 개의 새로운 교실을 포함하고 있다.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우리는 establish an occupation preparation center. 자, 우리 직업센터, 직업 준비 센터도 우리는 만들었다. 뭐, 어, Craftsbury Residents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돕다, 뭘 도와? 이 Craftsbury의 resident, 자, 주민들이 뭐 하도록? 자, 찾는 거죠. 찾고 일자리를 가지도록 도울 수 있는 그런, 자, 직업 준비 센터까지도 우리는 만들었습니다. 자, to find out all of new features of the library. 자, 이 도서관의 새로운 특징에 대해서 알기를 원한다면, 자, 우리 웹사이트 head, 향하다, 어, 방문하세요. 자, 여기까지.